안녕하십니까, 이피디입니다. 오늘은 백종원처럼 한번 찍어볼게요. 요즘에 물가가 너무 비싸잖아요. 이쪽이 도농동 쪽인데 아주 가성비 좋은, 가성비 좋은, 가족과 함께 와도 푸짐하게 먹을 수 있고 어머니가 해주시던 바로 그 맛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자, 여기 식당은 엄청 작은데 잘 보이지도 않아요. 오늘 문 닫았냐? 바로 여기입니다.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김밥 하나, 군만두 하나, 칼국수 하나. 값이 엄청나게 싸요. 김밥이 삼천 원, 군만두 사천 원, 칼국수가 칠천 원. 여기 조금 촬영 좀 할게요. 예. 식당은 정말 조그맣고 아담한데 동네에서 그냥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테이블은 딱 네 개. 와, 식당이 진짜 옛날 그대로의 느낌이에요. 여기 난로 봐봐. 대박. 사모님과 아저씨 두 분이서 식당을 운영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오늘은 좀 비가 오고 눈이 와서 손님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그리고 오후 두 시, 세 시쯤 돼가지고 어, 점심때 한번 쫙 몰아치고 지금 한가한 시간에 운 좋게 여유 있게 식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이블 수가 네 개밖에 안 돼서 손님이 한참 많은 시간에는 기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드디어 군만두가 나왔습니다. 이게 열 개인데 사천 원. 어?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그리고 김밥. 김밥이 삼천 원. 안에 봐봐. 한번 열어주세요. <laughs> 야, 떨지 마. <laughs> 기본 만두입니다. 어, 참기름 냄새가 살살 나오고. <laughs> 자, 만두 한번 속살 좀 볼까요? 자, 모양이 획일적이지 않고 진짜, 진짜 손으로 만든 것 같죠? 자, 당면이랑 몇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어,
고기 조금 들어가고 야채 조금.
어, 적당히 들어갔습니다. 뭐 아주 대단한 걸 바라지 마시고 그냥 집에서 어머니께서 해, 어렸을 때 해주시던 바로 그 맛. 우리 엄마는 어렸을 때 해준 적은 없지만 엄마가 만두를 했다면은 이렇게 만들었을 거다. 시식해 보겠습니다.
음, 내가 한 것 같아. <laughs> 김밥 천국보다 훨 나아. 뜨거워?
기름에다가 푹 담근 것 같아요.
그래요?
기름기가 잘잘잘잘.
튀겼으니까요.
아, 튀겼나 보다. 군만두인데 튀겼어. 튀김 만두라고 해야지. 김밥은 기본 김밥이고요. 특별한 건 특별히 없습니다. 근데 기름을 퍽퍽 쳐가지고 향이 좋아요. 그리고 만두는요, 엄청나게 푸짐하지는 않지만은 일단 기본에 충실하고 약간 튀긴 듯한 느낌? 구워서 기름을 많이 넣어가지고 튀긴 듯한 느낌. 그리고 일단 사천 원에, 사천 원에 열 개잖아요. 양으로는 뒤지지 않습니다. 맛도 괜찮아요. 음, 좀 기름기가 많아서 너무 많이 먹으면은 조금 느끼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칼국수가 안 나왔는데 칼국수 나오면은 또 먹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음, 진짜 푸짐해. 한번 저어보실까요? 이게 칠천 원입니다. 감자 들었고,
계란.
계란, 호박, 다대기는 입맛대로요. 혼자 먹기에 진짜 넉넉한 양인데 여럿이 오면은 이렇게 김밥이나 만두, 칼국수 같이 시켜가지고 골고루 나눠 먹으면은 메뉴에 대한 선택에 고민을 덜어줄 것 같아요. 음, 면발이 쫄깃쫄깃해. 살짝 얼큰한 느낌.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두하고 김밥보다 칼국수가 훨 나은 것 같아요. 만두는 일단 사천 원에 열 개라는 양이 괜찮고요. 김밥은 기본에 충실하고, 요즘 김밥이 보통 사천 원 하나요? 기본 김밥이? 전체적으로 싸요. 근데 칼국수는 그걸 다 합해놓은 느낌. 양도 많고 맛도 괜찮아. 살짝 얼큰한 느낌. 그게 부족하다 싶으면은 다대기 더 쳐서 먹으면 되고. 자, 지금 총 가격이요. 만두 열 개짜리가 사천 원, 칼국수 푸짐한 게 칠천 원, 그리고 김밥, 기본 김밥 삼천 원. 토탈 얼마입니까? 계산해 주세요.
만 사천 원인 것 같아요.
토탈 만 사천 원입니다. 세 가지 시켜놓고 만 사천 원. 괜찮죠? 이 정도면은 요즘 고물가 시대에 대박입니다. 예? 아, 다 먹었습니다. 자, 김밥 남은 거 마지막으로 없애줄게요. 엄청 배부른데? 칼국수 면발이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쫄깃쫄깃. 쫄깃쫄깃.
잘 먹고 갑니다. 정리해 볼게요. 일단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정말, 아, 저 오토바이 좀 봐라. 고물가 시대에 정말 저렴한, 뭐 아주 싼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허용할 수 있는 한 그 가격대까지는 싼 것 같아요. 칼국수는 정말 쫄깃쫄깃하고 저 세 가지 중에서는 제일 맛있었습니다. 정말 푸짐하고요. 그리고 김밥은 아주 기본에 충실한, 요즘 삼천 원짜리 기본 김밥이 어디 있어. 그리고 만두는 사실 제가 엄청 기대를 했는데 생각보다는 어, 내용물이 약간 부실했고, 근데 양은 많으니까 좋고, 그리고 기름기가 많아서 약간 먹다 보면 조금 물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자, 이곳은 도농동에 있는 현리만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잘했어? <laughs> 힘들지?
또 만나요.